두 점 사이의 거리. 각이등분선. 자치. 몇 번이었어 아까 그거? 안 알려줘? 이거. 야, 이것도 자치거든요? 근데 요 놈은요, 그냥 쉬운 게 뭐냐면 그냥 관계식만 만족하는 거를 써서 <laughs> 풀면 되는 자치고, 딱 두 가지가 있는 거야, 이거. 얘는 그냥, 아, 이거 안 돼, 왜? 같은 거리니까, 같은 거리니까 그냥 식 쓰고 식 풀면 되는 거고. 그래, 안 그래? 몇 번이야, 방금? 59를 봐요. 근데 얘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봐봐. 잘 봐. 얘가 뭐냐면 점 두 개가 있고, 점 두 개가 있고요. 이 원위의 점 P가 있죠. 그러면은 얘는 좀 달라. 봐봐. 점 두 개가 나오지. 이거 봐봐. 일단은 이걸 써요. 쓰고 점 P가 어디다 줄치냐면 P가 이 원 위의 점이라면서. 맞아? 그럼 P는 움직여, 가만히 있어? 움직여. 그럼 문자로 놔야 돼. 빨리 손 놓고 봐. 쓰지 마. 빨리 손 놔. 손 놔. 틀린 사람 손 놔 빨리. 봐, 보기만 해. 시간 줄게. 쓸 시간 줄게. 그쵸? 그리고 야, 그러면은 얘가 움직이면 무게 중심도 움직여, 가만히 있어? 얘도 움직여. 그럼 목표가 G야 P야? G야. 목표를 항상 X, Y로 두는 거야. 그럼 얘는요? 얘는 움직인 점인데 목표 아니죠? 그러면은 A, B로 두는 거야. 그래서 1번은 뭐 하냐면 이 A, B를 대입해요. 대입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해서 81을 써. 처음에 뭐 한다고? 얘를 대입해요. 어? 얘를 뭐 한다고? 대입해요. 그럼 우리 소원이 뭐냐면 요 A와 B를 XY로 바꾸는 게 소원이야. 어떻게 바꿔? 이걸로 만들어진 무게중심이 얘라며. 그러면은 그 두 번째는 실제로 구해. 그럼 구해봐. 구해보면 얼마 이거? 얘가 3분의 하고요. A 빼기 3 되는 거 맞죠? 그리고 이거 3분의 하면 B 더하기 33 하면 실제로 무게중심을 구했지. 근데 얘가 또 못해? 그러면 이 둘이 같은 거 아니야?
어? 그럼 우리 소원 뭐라고? 요 A를 B를 XY로 바꾸는 거야. 그러면은 얘가 X야. 얘가 Y고 그러면은 A를 X로 써요. 그러면 봐봐. 여기서 3분의 A 빼기 3이 X니까 그러면 A는요? 3X 더하기 3이고요. 3분의 B 더하기 33이 Y니까 응? 그러면은 B가 뭐냐면 3y 빼기 33이야. 그럼 넣어 여기다가. 잘 들어 이제. 봐봐. 쓰지 마. 그러면은 요 A 자리에다가 집어넣고 B 자리에 집어넣을 거야 이렇게. 이번에 바뀔 건 안 바뀐다고 이렇게. 그럼 집어넣으면 봐봐. 여기다가 3x 더하기 3 집어넣었죠. 그쵸? 지금 요거 집어넣은 거고요. 그리고 또 3y 이걸 집어넣을 거지. 1 집어넣어. 그럼 집어넣어서 끝이야? 그럼 이게 원이야? 이게 원이야, 원이 아니야? 원, 뭐, 근데 이게 원이야. 예은아, 이거 원이야, 원이 아니야, 이게. 왜 아니야? 이유가 뭐야? 2차 계수가 1 돼야 돼. 어? 그러면 여기에 있는 3을 끄집어내야 돼, 이걸. 얘가 나와야 된다고. 근데 봐봐. 요 제곱 안에서 뭐 3을 묶어, 이렇게. 묶으면 이거 3x 플러스 1 되고요. 얘는 3 묶으면 y 빼기 11 돼갖고 지금 여기 바깥에 요렇게 제곱이 있고 이렇게 제곱이 있고 순서 지켜 이거. 그러면 이거 제곱해야 되지. 그럼 이거 9 나오지. X 플러스 1 제곱이고 9 나오고 y 빼기 11의 제곱이 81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이거 지워서 이게 답이야 이게. 그러면은 중심이 빼기 1, 11이고요. 반지름 3 되는 거야. 어? 빨리 써.